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휴일인데 나와서 하나 만들고 들어가려고 합니다. 어, 지금 알코올 중독으로 부모님이 이제 병원에 지금 입원 상태인데 금단현상이 심한가 봐요. 그래서 자녀가 도대체 언제까지 금단현상을 지켜봐야 되는지, 이 지금 자녀가 병원 안에 들어가서 같이 먹고 자면서 요양을 같이 도와주, 도와주고 계신가 봐요. 그러니 견디기가 너무 힘든 상황이겠죠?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엄마가 간으로 세 번, 알코올 중독 병원에서 세네 번 입원하고 나와서 또 술 마셔서 어쩔 수 없이 알코올 중독 병원에 입원했는데 간 수치가 높으면 안 받아줘서 대학병원에 간 쪽으로 내과 입원 중이랍니다. 아, 알코올 중독 병원에서 입원 못하고 지금 내, 대학병원으로 간 거예요. 받아주지 않으니까. 자, 금단 증상 때문에 감당이 힘들어서 상주 보호자로 제가 이십사 시간 붙어서 생활하지 않으면 입원을 안 시켜준다길래, 자, 이 뭔 얘기냐면은 병원에서는 질병을 치료해주는 해도 요양까지 도와줄 수는 없거든요. 간호사들이 그걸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누군가가 옆에 붙어 있어야 됩니다. 이십사 시간. 그래서 요양보호사를 고용을 해서 붙여놓든가 아니면 가족 중에 누가 하나가 붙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얘기하는데 제, 제가 올린 유튜브 컨텐츠 중에 이런 경우에 비용이 얼마 들어가냐면 보통 대학병원에 한 달에 백오십만 원 들어가고 요양사 한 삼백만 원에서 삼백오십 정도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한 오백만 원 들어가는 건 그냥 기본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지금 그렇게 할 수가 없으니까 이제 자녀분이 자기가 들어가서 요양을 지금 대신 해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되면 대학병원 입원비만 들어가는 거잖아요. 근데 이 자녀는 어떻게 합니까? 일상생활이 다 파탄나는 거죠. 그게 뭐 일주일, 열흘, 한 달 이렇게 되면 되는데 이거 사실 기약이 없는 거예요. 앞으로 영, 환자분이 사망할 때까지 기약이 없는 겁니다. 자, 어, 입원을 안 시켜준다길래 제가 옆에서 잠도 못 자고 수발 중인데 그 금단현상이 첫날에는 물을 미친 듯이 마시, 밤새도록 잠도 안 자고 마시는데 술 마실 때처럼 마시고 경련을 미친 듯이 하고 계속 갈증을 느끼고 속이 타는 것 같아. 이게 이 갈증하고 똑같은 거, 똑같거든요. 갈망감이 갈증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술이 없으니까 물을 벌컥벌컥벌컥 마시는 거고요. 입술이 바짝바짝바짝 마릅니다, 실제로. 그래도 나중에 이제 경련 일으키는 게 물이 많이 들어가서 물 때문에 경련을 일으키기도 하고요. 술이 안 들어가니까 금단현상으로 경련 발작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지금 이 정도면은 중증 중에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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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증 환자라는 뜻입니다. 자, 검색해 봤을 때 금단 증상은 일 일에서 삼 일 이내가 가장 심하고 했는데, 아니, 잘못 알고 계신 겁니다. 일주일 정도 가장 심합니다. 일주일에서 이 주일 사이. 그 이후 일주일 이내에 다시 괜찮아진다고 써 있는 거 봤습니다. 잘못 알고 계신 거예요. 일주일째가 가장 심하다고 보면 됩니다. 거의 일주일이 다 되어가도 가는 지금도 헛소리, 몽롱해서 눈이 마시감, 미친 갈증, 선망, 물은 이제 싫으니까 차갑고 단 것, 아이스크림 음료를 가져오라고 맨발로 뛰쳐나가 나와서도 눈이 돌아서 주먹으로 때립니다. 뭐 말이 무슨 말인지 대충 이해가 됩니다. 사실 이전에도 한번 그랬던 적이 있는데 솔직히 그때만큼 심한 건 아니고 그땐 병원 세면기, 변기, 문 다 다 부수고 정신병원에 가, 정신병원에서 못 감당한다고 세 번 쫓겨남. 그때보단 덜한데 이래서는 또다시 전처럼 폭력적으로 변해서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또다시 알코올병원에 입원시켜놔도 데려가라고 할까봐 걱정이 됩니다. 이 금단현상 언제 끝날까 이렇게 됐는데, 금단현상은 언제 끝나냐면 끝이 나질 않습니다. 단지 이제 한 일주일에서 이 주 동안은 급격히 심해졌다가 한 쭉 유지되다가 이제 서서히 가라앉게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술을 완전히 끊는다 하더라도 갈망감하고 금단현상이 완전히 없어지잖아요. 심한 경우에 한 달에 한 번 정도씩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갈망감이 미친 듯이 올라오기도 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다시 재발하는 거예요. 이런 기본적인 팁 같은 걸 잘 아셔야 되는데 이런 걸 가르쳐 주질 않죠. 뭐 어디서도 배울 수 없습니다. 어, 저는 먼저 알려드리긴, 저는 알려드리고 있습니다만, 어떤 거냐면은 단, 오 년, 십 년 단주하신 분들한테 들어보니까 그분들 하시는 말이 한 달에 한 번 내지 두 번 정도는 미친 듯이 갈망감이 올라온대요. 그분들도 계속해서. 근데 자신의 경험에 의해 보니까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만 버티면 저절로 또 가라앉는답니다. 근데 그거를 경험하셨던 분들은 경험을 통해서 조금만 버티면 돼. 이건 뭐 아무리 길어야 삼십 분에서 한 시간이야. 이렇게 여유가 생기기 때문에 단, 그, 그 갈망감을 이겨내는데, 경험을 해보지 못한 초짜 단주를 시작하신 분들은 한번 갈망감과 금단현상이 탁 올라오면은 그게 영원히 지속될 것 같은 두려움 때문에 이겨내지 못한답니다. 요게 중요한 포인트의 또, 또 팁입니다. 요런 거 알, 알려드릴게요. 어, 자, 결론적으로 이제, 이제 결론을 말씀드리자면은, 자, 그러면 이 환자 어떻게 될까요? 이 환자분이 태어나면 또 술 먹어요. 또 재발해요. 지금 벌써 간으로 세 번, 알코올 중독병원 세네 번 입원하고 또 대학병원 또 입원한 상태예요. 이거 계속 반복될 거란 거 예상 못 하시나요? 이제는 예상을 하셔야 됩니다. 계속 똑같은 것을 반복하면서도 이제 이번에 입원하면 낫겠지라고 생각하시면 그 생각한 사람이 어리석은 거예요, 그거. 근데 왜 또 똑같이 또 입원을 선택하시냐고요? 간단합니다. 주변 사람들이 그 얘기만 반복을 해줘요. 왜 입원을 안 시키냐? 빨리 입원시키라. 이렇게만 조언을 해주기 때문에 결국은 자녀들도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보호자들이 그렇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첫 번째 이유가 그거예요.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 말에 귀 다 들어가고 제가 자꾸 얘기하는 겁니다. 두 번째 이유는 뭐냐면은 조언 내용이 병원에 입원시키라는 조언 말고는 다른 조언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 모르기 때문에 쉽게 말해 알코올 해독 한약을 복용해서 한약으로 알코올 중독을 치료하고 단주로 치료할 수 있다는 걸 모르기 때문에 그냥 계속 또 뻔히 재발할까 하면서 또 병원에 입원시키는 겁니다. 그게 다예요. 다른 이유 있나요? 여러분들이 생각해봐요. 다른 이유가 있나? 없어요. 그렇게 입원을 반복하면서 재산을 다 탕진하게 되고 결국은 환자만 사망하는 게 아니라 온 가족이 다 파탄나게 되는 거예요. 이건 그냥 정해져 있는 코스예요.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 환자만 그런 게 아니라 모든 알코올 중독 환자는 이분의 과정을 똑같이 따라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 입원시킨다고 치료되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게 정신병이 아니거든요. 의지가 부족해서도 그런 거 아니고요. 이거 알러지예요, 알러지. 그냥 한 잔 마시면 무조건 재발하는 알러지이기 때문에 줄인다는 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불가능합니다. 근데 세상 사람들은 자꾸 줄이라고 얘기해 주거든요. 심지어 병원 의사들도 줄이라고 얘기합니다. 온 세상 사람들이 줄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줄이라는 얘기는 뭐죠? 마시란 얘기야? 마시지 말란 얘기야? 줄여서 마시란 얘기잖아요. 알러지는 요만큼 먹든 이만큼 먹든 무조건 재발합니다. 요만큼 먹으면은 그 즉시 재발해서 더 먹으려고 하는 거예요. 줄이란 얘기는 너 더 많이 먹어라 라는 말하고 똑같은 말이에요. 근데 이런 걸 일반인들이 아나요? 모르죠. 병원에서도 줄이라고 하는 판인데 일반인들이 어떻게 합니까? 설마 병원 의사들이 거짓말을 하리라 생각하겠어요? 그래서 무조건 재발을 반복하다가 가정이 다 파탄 나는 겁니다. 자, 이분, 이분 가족분들한테 설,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머리 위에 있는 곳으로 연락을 하셔서 즉시 치료하시기 바랍니다. 그 전에 홈페이지, 유튜브, 블로그를 좀 한, 한 열흘 이상 좀 꼼꼼하게 좀 보시고요. 공감이 되고 이해가 된다 싶을 때 그때 전화하셔서 치료 받으시기 바랍니다. 환자분이 자기가 알코올 중독인 걸 이 정도면 알 거예요. 이 정도 되면 인식 못하거나 인정 못하지는 않, 안 하진 않거든요. 알아요. 단지 이제 어, 인정하고 약을 복용할 것이냐 말 것이냐, 이게 이제 남은, 남아있는 이제 마지막 단계인데, 만약에 환자분이 알코올 해독 한약을 복용하지 않겠다, 치료 안, 안 하겠다, 이렇게 살다 죽겠다 그러면은 가족은 그냥 죽게 내버려 두는 수밖에 없어요. 이, 이런 환자를 어떻게 해서 살리겠다고 뭐 입원시키고 막 이러다가 가정이 다 박살이 납니다. 이 지금 자녀분, 이 자녀분의 삶은 어떻게 하려고 그래요, 지금. 이십사 시간 병원에서 간병하는 이 일을, 아, 그래, 일주일 할 수 있고 한 달 할 수 있어요. 아, 암 환자나, 아, 암 환자도 좀 어렵습니다만, 그래, 어떤 환자들을 그렇게 해서 치료할 수 있다면 얼마든지 하죠. 근데 이건 기약이 없다니까요. 끝이 없어요. 결국은 이러다 사망하는 겁니다. 그럼 환자 사망할 때까지 계속 이렇게 할래요? 불가능한 거예요. 오히려 자녀분의 삶이 다 파탄나게 됩니다. 자녀분이 경제적으로 파탄나고 정신적으로 다 파탄나요. 결국은 자녀들이 신경질이 나다 보니까 술을 마셔서 재, 재발이 아니라 대물림 되는 경우들이 많이 생겨요. 오히려 대물림 돼서 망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냉정해지셔야 됩니다. 살 사람은 살 궁리 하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